안녕하세요. 여기 청주메주입니다. 오늘 비가 오고 하는데 이쪽에 소금랜드 은행나무길이라는 곳을 놀러 왔어요. 근데 은행나무 잎이 다 졌네요. 좀 지난주 같았으면 엄청 예뻤을 것 같은데 이렇게 은행잎이 다 졌습니다. 여기 놀러 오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은행잎이 바닥에 떨어져 있고 여기 같이 온 일행분들 여기 있습니다. 아유, 우리 이쁜 리디아는요, 우산까지도 못 져가지고. 바닥에 떨어진 은행잎들이 너무 운치가 있어요. 지금 비가 오고 있고요. 조금만 올 줄 알았더니 그래도 잔잔한 비가 많이 내리네요. 여기가 호수예요? 연못이에요? 저수지래요. 저수지. 무슨 저수지? 어? 문광저수지? 문광저수지라고 그러네요. 저기는 낚시할 수 있는 건물도 저렇게 있는 것 같은데요. 저는 이런 데 놀러 다니지를 않아 가지고 마스크를 좀 이제 쓰겠습니다. 사람들이 옆에 없으니까 참 벗겠습니다. 와, 너무 멋진데요. 진짜 멋지죠? 비가 오고 있는 중에 시골 마을의 전경 같기도 하지만 저쪽에 있는 건물들도 낚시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참 예쁩니다. 길도 노란 은행잎이 떨어져 있어서 이렇게 예쁜 낙엽길 걸어가고 있고요. 여기는 의자가 상당히 좀 특이하게 만들어 놨는데요. 통나무를 이렇게 윗부분만 잘라서 앉을 수 있게 만들었고 굴러가지 않게 밑쪽으로는 저렇게 받침대를 해놨네요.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비오는 늦가을날 휴일입니다. 일요일 이제 오후인데 이렇게 많이 놀러들 오셨습니다. 아름답습니다. 이 저수지 물속에 저렇게 나무들이 잠겨서 크고 있네요.
저게 무슨 나무인지는 모르겠어요. 저쪽 맞은편에 보이는 산에 단풍들이 예쁩니다. 예쁘고 빗방울 떨어지는 모습도 카메라에 잘 잡혀지네요. 저기 엄마하고 아가하고 왔는데 장화 신고 저 물속에 발도 잠그고 그러는 모습도 보입니다. 아이고 이뻐라. 은행잎들이 이렇게 많이 떨어져서 앙상한 가지만 있는 나무도 있어요. 그래도 추억을 담기 위해서 사진 찍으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러네요. 은행이 떨어져서 구린내도 나요. 은행 냄새가 조금 그렇죠? 참 예쁜 그림들. 가족끼리 놀러와서 사진도 서로 찍어주고 이렇게 하네요. 또 이쪽에서 저수지를 바라보는 모습입니다. 이쪽 입구 쪽 들어오는 입구 쪽에 은행나무가 이렇게 돼 있고요. 참 예쁘죠? 황금길. 산에서 안개가 피어오르는 것 같아요. 습도가 있다 보니까. 또 이쪽 한켠으로는 이렇게 산책로가 만들어져 있으면서 항아리를 저렇게 겹쳐서 싸놓고 운치 있게 그림도 그려놓은 모습도 보이고, 데이트 할 수 있는 장소 괜찮은 것 같아요. 조금 제가 늦게 와서 그렇지 여기 은행나무가 단풍이 예쁘게 들고 있을 때 왔더라면 좋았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기 놀러 오시는 분들이 이렇게 차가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정자에서 앉아서 차 한잔 마실 수도 있고 참 예쁜 모습들이 많습니다. 저 의자 좀 보세요. 은행나무 의자. 아우, 멋진데요? 이런 생각을 어떻게 했을까?
작은 여기는 연못같이 꾸며놓고 분명 저 밑에는 고기가 있을 거예요. 수풀 속에. 부들도 많이 크고 있네요. 이 부들이 이렇게 보이시죠? 물을 정화시키는 역할을 하는 부들. 네. 다리 모양도 예쁘게 만들어 놓고 이렇게 예쁜 산책로, 오늘은 제가 놀러 와서 여러분에게 보여드립니다. 문광저수지. 엄청 예쁘죠? 여기 주변이 산이 많아요. 그래서 솔잎향이 너무 상큼하게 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일부러 나왔다가 이 문광저수지, 청주에 있는 괴산 쪽에 있는 문광저수지를 방문해서 이렇게 사진 조금 찍어봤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도 오늘 행복한 남은 시간 되시고 다음 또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